무서운 이야기 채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잔혹동화 벌거벗은 임금님 편입니다. 길게 나열된 커튼 사이로 햇빛이 마치 사열하는 의장대처럼 비추어 들어오고 있었다. 커튼 틈으로는 밖에 떼지어 모인 군중의 환호소리도 들어왔다. 방에 서 있던 남자가 손가락으로 커튼을 살짝 걷어 밖을 보았다. 궁전 앞에 모인 수백 명의 군중은 모두 살덩어리 그 자체였다. 팬티 한 장만 입는 남자부터 속블라우스만 걸친 여자, 길게 자란 수염을 옷으로 대체한 노인, 진흙으로 몸을 칠한 아이들, 심지어 궁전을 지키는 경비대마저 갑옷은커녕 속옷 하나 걸치지 않은 채 군화와 투구만 쓰고 창을 위엄있게 들었다. 남자는 흡족해하며 거울을 바라보았다. 거울에 비친 남자는 수십 가지 보석으로 장식된 황금 왕관에 온몸에 황금색, 붉은색, 흰색으로 이루어진 의복을 입고 있었다. 그렇다. 그는 바로 국왕이었다. 국왕인 그는 곧 군중 앞에서 연설할 예정이었다. 보통의 임금이라면 더욱더 화려한 의복과 장식들을 걸치겠지만 이 나라의 임금은 옷을 하나둘씩 벗기 시작했다. 화려한 왕관을 벗은 뒤 목 아래 매듭을 풀자 뒤로 길게 늘어뜨린 망토가 스르륵 바닥으로 떨어졌다. 상의에 반짝이는 황금 단추를 하나씩 풀고 사자머리 벨트를 느슨하게 풀었다. 상의를 벗고 바지의 단추도 풀어봤자 흰색 속옷과 스타킹만 신고 있었다. 왕은 그 상태로 아무것도 없는 마네킹 앞에 섰다. 마네킹은 팔다리가 없는 모습이 본래의 용도를 상실했음을 상징하는 듯했다. 국왕은 그 앞에서 흰색 스타킹을 벗어 던지고 마지막 남은 속옷들도 모두 벗었다. 그리고 마치 옷을 가져가듯 마네킹을 쓰다듬더니 보이지도 않는 옷을 입기 시작했다. 수개월 전이었다. 임금은 속에서부터 들끓어오르는 노출증에 시달리고 있었다. 묵직하고 거추장스러운 의복을 입고 왕좌에 앉을 때면 그저 벗어던지고 싶은 충동이 일어났다. 시작은 사소했다. 궁전복도를 지나가다 자신의 망토에 걸려 넘어진 임금은 장갑과 소매가 찢어져 버렸다. 몸통뿐만 아니라 손마저도 흰 장갑으로 꽁꽁 싸맸던 임금은 시녀에게 처음 손을 보여. 시녀는 웃으며 말했다.
어머, 임금님, 손이 아름답고 따뜻하시네요.
임금은 놀라 시녀의 얼굴을 쳐다보았다. 채통을 지키지 못했다는 생각은 찰나였고 곧 알 수 없는 희열감이 온몸을 휘감는 것을 느꼈다. 이후로 임금은 실수와 우연을 가장하여 사람들에게 자신의 피부를 드러내기 시작했다. 음식을 흘려 상의의 단추를 풀거나 활쏘기를 할 때 소매를 걷어 팔뚝을 드러내는 등 점점 강도를 높여갔다. 보다 못한 신하 하나가 이를 지적했다.
전하, 제발 채통을 지켜주시기 바라옵니다. 천한 것들에게 속살을 보이는 것은 곧 크나큰 국왕의 위엄이 벗겨지는 것과도 같습니다.
임금은 욱하는 기분을 느꼈지만 내려오던 전통이 있기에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러다가 하루는 기가 막힌 생각을 떠올렸다.
대신들은 들어라. 현재 짐의 의복을 만드는 자는 그 실력이 형편없어 나의 위엄을 제대로 보여주지 못하는구나. 내 새로운 재단사를 영입하였으니 앞으로 나의 의복은 이 사람이 모두 담당하리라.
신하들은 황당한 표정으로 재단사가 끌려가는 것을 보았고 새로운 재단사를 바라보았다.
전하, 방금 보내신 재단사는 대대로 왕실의 의복을 만들던 장인이옵니다. 이 새로운 재단사는 무엇이 특별하기에 곁에 두신다고 하옵니까?
새파랗게 젊은 재단사는 겉보기에 그 어떤 연륜도 기술도 가지고 있지 않은 듯했다.
이 자는 인간의 양심을 비추는 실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 자가 만들어낸 의복을 어진 자가 바라보면 천상의 천사들이 입는 옷으로 보일 것이고 악한 자가 본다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것이다. 짐은 앞으로 이 자가 만든 옷을 입고 어진 자만 곁에 둘 것이다.
신하들은 혼란스러웠지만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리고 틈만 나면 신하들은 새 재단사가 일하는 공방으로 가서 작업을 지켜보았다. 실을 짜는 재단사의 손에서 아무것도 보지 못했지만 임금은 감탄을 자아냈다.
훌륭하구나. 이 실에서는 천상의 빛이 뿜어져 나오는구나.
임금이 입에 마르도록 칭찬하니 신하들은 악한 마음을 들킬까봐 칭찬만 늘어놓을 수밖에 없었다. 마침내 의복이 완성되고 왕은 왕좌에 앉아 신하들에게 선보였다. 신하들은 난생 처음 임금의 알몸을 바라보면서 식은땀을 흘렸다. 마침내 한 신하가 참지 못하고 외쳤다.
전하, 이게 무슨 망신이옵니까? 선왕의 가르침을 잊은 것입니까? 국왕으로서 위엄과 채통을 지켜야 백성들이 존경과 충성을 보이옵니다. 당장 재단사를 사형시키고 국왕의 채통을 지키시옵소서.
임금은 참을 수 없는 분노를 느끼며 외쳤다.
백성들의 존경과 충성이 한낱 의복에서 나온다는 말이냐? 너는 내가 아니라 의복에 충성을 다하고 있었단 말이냐? 네 놈 속에 악이 가득하구나. 당장 이 자를 처형하라.
항의를 외쳤던 신하의 뒤에서 칼날이 번쩍이더니 가슴팍으로 칼이 꿰뚫고 나왔다. 피가 뿜어져 궁전을 어지럽혔고 신하들은 공포에 질리기 시작했다.
새 의복을 입고 백성들에게 가겠노라. 누구라도 이 의복을 보지 못하는 자는 악마이니 악마는 감히 이 나라에서 살아남지 못하리라.
임금은 복도 끝에 다다른 문을 열고 나간 뒤 거대한 성문까지 통하는 길을 걸었다. 성문까지 가는 길에 양옆에는 가로수 대신 마네킹이 나열되어 있었는데 마네킹은 국왕이 그동안 입었던 거추장스러운 의복들을 걸치고 있었다. 마네킹은 죽은 인간의 상체였다. 임금의 탈의실에 있던 마네킹과 마찬가지로 팔다리가 없고 상체만 박제된 채 꼬챙이에 꿰어 국왕의 옷을 걸치고 있었다. 방부 처리가 안 되는 눈알과 혓바닥은 뽑혀서 없었고 가장 앞자리에는 임금에게 처음 알몸을 외쳤던 신하가 있었다. 성문을 열고 나서자 수만 명의 알몸이 환호성을 질렀다.
임금님 실로 천상의 왕이시옵니다. 임금님 사랑합니다. 임금님이여 영원하라.
백성들은 점점 알몸을 남에게 보이는 것이 부끄럽지 않게 되었고 나아가 알몸을 남에게 보이는 쾌락에 빠진 사람들도 있었다. 사람들은 군중에 파묻혀 서로의 알몸을 비벼댔고 온 군중이 쾌락의 도가니로 울부짖었다. 그때 신하 한 명이 마차에 뛰어올라 임금에게 다급하게 보고했다.
전하, 이웃 나라가 쳐들어왔습니다. 그들이 왕국을 차지하겠다고 선포를 했습니다.
뭐라, 당장 군대를 끌고 나가 방어하라.
왕국은 무너지는데 채 삼 일이 걸리지 않았다. 임금의 군대는 갑옷을 걸치지 않아 이웃나라의 화살에 속수무책이었고 이웃나라의 장군이 성문을 부수고 왕자 앞으로 걸어갈 때 임금은 채통 없이 왕자 뒤로 숨었다. 장군은 왕좌에 앉은 채 임금을 내려다보았다. 실오라기 하나도 걸치지 않은 채 머리를 조아리는 임금은 장군의 눈에 시장 잡상인보다도 못한 존재였다.
뭘 하느냐? 당장 이 짐승을 처형하라.
어찌 그런 야만스러움을 보이느냐? 아무리 승전한 장군이더라도 패자의 국왕에게 보여야 할 예법이 있지 않느냐?
장군은 콧방귀를 뀌며 대꾸했다.
국왕, 이 나라의 예법을 보여야 할 국왕이 어딨느냐? 예법이란 본디 옷에 걸치는 것이다. 너 자신을 보아라. 피둥피둥 허연살집을 드러낸 게 푸줏간의 돼지만도 못하구나. 당장 이자를 처형하여 그렇게도 좋아하는 알몸으로 거리에 전시하라.
임금은 울부짖으며 자비를 빌었으나 돌아온 것은 칼날뿐이었다. 골반이 부서지고 내장이 찔리는 충격에 피거품을 뱉던 임금은 마침내 숨을 거두었고 그 상태로 거리에 꽂혔다.